안녕하세요. 오늘 딥다이브에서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그 무하마드 엘-에리언 인터뷰 분석 자료, 이걸 좀 깊게 파보려고 합니다. 아, 요즘 글로벌 경제 질서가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잖아요.
네, 정말 정신없죠.
그 정보들 속에서 진짜 핵심, 어, 여러분께 딱 필요한 그 통찰을 뽑아내는 시간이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엘일리언의 시각으로 보면 그 초세계화 시대, 이거 정말 끝난 걸까요?
음, 그 질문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네요. 초세계화의 종말. 엘릴리온은 뭐랄까 상품, 자본, 사람이 비교적 자유롭게 넘나들던 그런 시대는 확실히 지났다고 보고 있어요.
그냥 지났다. 이걸 넘어서 뭔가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앞으로 방향이 문제라는 거죠.
맞습니다. 그게 핵심인데요. 이게 그냥 좀 관리되면서 축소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뭐랄까 제어 안 되는 파편화로 갈지 그걸 모른다는 불확실성, 이게 크다는 거고요.
아, 불확실성 자체가 문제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엘릴리온도 지적하는데 이 전환기를 딱 이끌어갈 만한 그런 신뢰할 수 있는 지휘자가 없다는 거예요.
지휘자가 없다.
과거에는 미국이 약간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지금은 그 공백이 느껴진다는 거죠. 이건 뭐 여러분들 장기 투자나 사업 계획 세우실 때 예측 불가능성을 확 높이는 요인이 되는 거죠.
오케스트라에 지휘자가 없는 그런 느낌이네요. 불안하네요. 근데 그러면서 미국 경제가 마치 그 개발도상국처럼 움직인다. 이 분석이 되게 흥미로웠어요. 금리는 올리는데 달러는 약해진다. 보통 생각하는 거랑 다르잖아요.
그렇죠. 네. 선진국, 특히 기축통화국에선 정말 보기 드문 현상이죠. 어떻게 보면 미국의 경제적 예측 가능성이 예전 같지 않다. 이런 강한 신호예요.
음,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엘리언은 이걸 미국이 뭐 보호무역 같은 거 강화하면서 자국 중심으로 시스템을 바꾸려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약간 성장통, 뭐 그런 식으로 봐요. 그러면서 질문을 던지는 거죠. 이게 과연 음, 긍정적인 구조개혁, 레이건 모먼트 같은 거냐?
아니면
아니면 정말 심각한 경제 위기의 전조였던 지미 카터 모먼트냐? 엘리언은 딱 반반, 오십 대 오십으로 보더라고요. 다른 나라들이 어떻게 나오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보고요.
오십 대 오십이라니 정말 안개 속이네요. 근데 이렇게 경제 방향 자체는 불확실한데 유독 미국 주식시장은 왜 이렇게 강한 거예요? 계속 회복력이 좋잖아요. 이것도 좀 이상해요.
엘리언이 두 가지 해석을 내놓는데요. 첫 번째는 투자자들이 그냥 정부 정책 리스크랑은 별개로 미국 기업 자체의 힘, 그러니까 뭐 재무 상태 탄탄하고 혁신 능력 있고 이걸 믿는다는 거죠.
아, 펀더멘탈이 강하다.
네. 두 번째는 시장이 트럼프 행정부의 그 관세 위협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걸 일종의 협상 전략으로 본다는 거예요. 타코 이론이라고 하던데
타코요? 그게 뭐죠?
Trump always chickens out. 트럼프는 결국엔 물러선다 뭐 이런 믿음 같은 거죠.
과거 경험상 보면 결국 타협할 거다. 이런 기대감. 근데 엘리언은 이런 시장의 낙관론 이거 좀 위험할 수 있다고 봐요.
어, 너무 안일하게 볼 수 있다?
네, 그렇죠. 경고하는 거죠.
시장은 타커 외치면서 막 달리는데 현실에서 기업 씨이오들은 반대로 투자를 망설인다. 관망세다. 이 온도차는 또 뭔가요?
맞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불확실성이 너무 크니까요. 앞으로 관세가 어찌 될지, 지정학적 환경이 어떻게 바뀔지 아무도 모르는데 수십 년짜리 공급망 투자를 지금 딱 결정하기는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그렇겠네요.
그래서 기업들은 일단 지켜보자 이런 거죠. 근데 흥미로운 건 공급망 전략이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뭐 중국 플러스 한두 곳 이런 식이었다면
China plus one, two 이런 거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는 중국 플러스 여러 곳, China plus many, 아니면 아예 중국 빼고 여러 곳, China X many 이런 식으로 다변화하는 추세라는 거죠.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비해서 회복 탄력성을 키우려는 움직임인데 이게 사실 시간도 돈도 엄청 드는 어려운 과제거든요.
아, 공급망 재편도 정말 큰 흐름이군요. 마지막으로 중국이랑 유럽 역할 변화, 이것도 좀 짚어주시죠. 특히 중국을 보는 시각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네, 중국은 이제 더 이상 예전처럼 뭐 세계 경제를 막 끄는 성장 엔진으로 보기는 어렵다. 이게 엘에리언 시각이고요. 오히려 자국 내 수요가 좀 부진하니까 남는 상품을 유럽 같은 다른 시장에 싸게 막 밀어낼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커지고 있죠.
덤핑 우려요.
네, 이게 또 새로운 무역 갈등의 불씨가 될 수 있는 거고요. 한편 유럽 시장은 연초에 미국보다 좀 강했잖아요.
네, 그랬죠.
이걸 엘에리안은 투자자들이 미국 비중을 줄이면서 자금이 그냥 유럽으로 밀려 들어왔기 때문이라고 봐요. 밀려난 거지 유럽이 좋아서 끌어당긴 게 아니라는 거죠.
아, 반사이익 같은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계속되려면 유럽 스스로 뭔가 구조개혁 같은 걸 해서 매력을 키워야 한다. 자금을 끌어당겨야 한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그냥 얻어 걸린 걸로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에이엔연 분석으로 글로벌 경기의 진짜 큰 변화들을 쭉 훑어봤네요. 초세계화는 저물고 있고 미국은 예측 불가능해지고 기업들은 신중해지고 또 중국과 유럽 역할도 바뀌고 와, 정말 복잡하게 얽힌 퍼즐 같아요.
네, 핵심은 이 불확실성 자체가 이제 그냥 new normal이 된 거고 과거처럼 어떤 강력한 리더 하나에 기대서 안정성을 찾긴 어려워졌다는 점이에요. 각 나라나 기업들이 다 자기 이익, 자기 생존을 위해 움직이면서 새로운 게임의 룰이 만들어지는 과정인 거죠.
오늘 딥다이브가 이 복잡한 상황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이렇게 파편화되고 예측 불가능성이 커진 글로벌 경제 환경 속에서 만약 여러분이라면 투자나 사업 전략, 이걸 이전과 어떻게 다르게 가져가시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딥다이브에서 또 흥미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